코인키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저녁 일곱 시 삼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삼천사십이 원 가격 이야기를 한 일 분 이내로만 한다면 음, 좀 분위기가 좋았다가 어, 다시 이렇게 조금 소화 매물이 오늘은 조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단기 과열된 부분들을 약간 식히는 뭐 그런 분위기라고 어, 보시면 되겠다. 거래대금은 다시 조금 어, 줄어들고 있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뭐 이렇게 드라마틱한 뭐 하락은 아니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일 퍼센트 내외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단순한 보유 전략, 단순한 보유 전략과 다르다. XRP 투자자들에게 하는 냉정한 충고. 엑스알피가 주요 지지선을 유지할 경우 상승 전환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명확한 기술적 근거가 없이 손실 포지션을 고수하는 것은 <laughs> slow suicide에 가깝다고 어, 경고하고 있다. 어디까지나 뭐 이런 음, 기술 전문가들의 개인 의견이니까 이 폴링 웨지 패턴에서 벗어나면서 강세 전환 가능성을 보이고 있다. 이 점 영팔 달러에서 이 점 삼공 달러까지 완만한 상승 흐름을 보였죠. 지금 굉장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죠. 음, 뭐 그런 상황이다. 지금 불확실성, 그러나 불확실성 와중에 어, 어떤 기대감, 뭐 이러한 것들이 절묘하게 섞여 있는 뭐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뭐 지금 보시면 딱 이 정도에서 걸렸다가 다시 이렇게 어, 나오고 있는 그런 십오 분을 좀 볼까요? 그래서 삼천십사 원까지 내려갔다가 이런 상황인데, 또 지금 어느 정도 수준까지 어, 내려갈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비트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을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고점에서, 단기 고점에서 지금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소화 매물이 나오는 것이다. 지금 제가 여기는 이미 우리 리플은 이미 데드 크로스가 나와서 단기로 더 하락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보조 지표를 그대로 따라하고 싶다면 오늘 고량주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똑같이 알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 고량주 망, 망설이신 분들은 그거 들어오시는 게 좋아요. 저는 그냥 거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 단순한 희망이나 감정으로 포지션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laughs> 희망은 전략이 아니다. 기술적 근거가 없는 보유는 계좌 잔고보다 정신적 자본을 더 빨리 소진시킬 수 있다. 그 mental, mentality.
아니면 마인드셋, 사고방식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께서 리플에 대한 어떤 사고방식이 영어로 마인드셋입니다. 이 마인드셋이 정확하다면 어, 십이월까지 문제없이 진행하는데 어, 어려움이 없을 것이고, 그 반대로 여러분께서 어, 딱히 리플에 대한 믿음이 없이 지금 굉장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잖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장난 아닙니다. 네, 그, 뭐 그런 상황이시라면 아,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뭐 그런 상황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스닥 상장사 힐버트 비트코인 투자 전략 발표. 캐시우드 비트코인 강세장은 끝나지 않았다. 끝나지 않았다. 우리는 여전히 비트코인의 강세장 속에 있다. 충분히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캐시우드나 마이클 세일러 이런 분들은 네, 뭐 진짜 진정한 진짜 투자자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락업 해제 역시 음, 뭐 요즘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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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율이 이쪽이 훨씬 많네요. 네, 아직도 락업 해제의 어떤 어, 뭐라 해야 될까요? 어, 근거 없는 공포감에 휩싸이는 분들은 없겠죠. 비트코인은 상승장은 삼 개월 남은 듯하다. 누가 그랬어요? 아, 렉트 캐피털에서 그랬군요. 네. 일본 상승장이 과거 사이클과 달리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다 하지만 아, 완전히 무시한 전망이네. 뭐 그건 알 수 없죠. <laughs> 아, 알 수 없고. 아, 국내 최고의 일간지 코인 리더스의 헤드라인은 어, 일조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 자, 제이피모건 낙관론 경계. 예, 저는 그냥 뭐 제가 이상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네, 저는 믿지 않습니다. 낙관론 경계. 아니, 낙관해라 이 말. 저는 예, 제이피모건은 자선단체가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또, 또 시작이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알엘유에스디, 리플 유에스디, 리플을 정말 스테이블 코인 정말, 아, 개발 잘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습니다. 십조 달러 유동성 폭탄, 아서 헤이즈, 비트코인 당장 매수 안 하면 손해다. 네, 십조 달러 유동성 폭탄. 아, 진짜 그 유동성, liquidity. 이 유동성이라는 것은 정말, 아, 주식이나 암호화폐, 리플과 같은 암호화폐, 뭐 진짜 은혜로운 축복이죠. 뭐 그 이상 표현할 것도 없죠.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 일단 금리 인하가 선행돼야 된다. 첫 금리 인하가 언제가 될지, 물론 구월로 예측이 됩니다만 그건 또 알 수 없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어, 호재를 아, 주저하면 기회는 사라진다. 비트코인이 또는 리플이 열 배 올라서 백만 달러 찍을 때 그 파도에 깔리지 말라. <laughs> 재밌는 표현이네요. 여러분 그 파도에 깔리지 말래요. 여러분 깔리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리플에 있어서 가장 큰 호재는 바로 저희 구독자가 구만 명인데, 아, 지금 구만 열한 명. 이제 이 열한 명만 나가면 돼요. 예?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러면 이제, 아, 팔 점 구구만 명이 됩니다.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마지막 열한 명 누가 나가실 겁니까? 나가실 분들 빨리 나가셔서 구만 명을 허물어 주시고, 그리고 리플의 급등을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구독자는 줄어들지 몰라도 동영상 개수는 늘어날 것이다. 네. 아, 국내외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동영상 개수를 보유하고 있는 채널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 대박 나시길 바라고요. 이따가 여덟 시, 아니 여덟 시가 아니라 아홉 시 반 전후쯤에 또 이번 주를 또 마무리하는 라이브 방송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가 아홉 시 반 전후쯤에 네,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야, 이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에 구백일 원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 방송 걸어놨다가 구백일 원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이 방송은 하지 못했었는데, 그래서 지금도 거의 이 년이 지난 지금도 예정이라고 돼 있네요. 구백일 원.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는 이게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 구백, 저, 저는 지금도 그렇거든요. 리플 구백 원은 너무나 설레는 가격입니다. 지금 생각해도. 와, 곧 천 원 되네. 와. 근데 지금은 무려 삼천사십삼 원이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에 삼천 원 극초반대, 네, 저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라이브 방송 때 뵙겠습니다. 아, 그럼 오늘 선풍기, 아, 주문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뭐 광고는 뭐 할 생각은 없는데요. 어쨌든 간에 뭐, 뭐 하고 싶으신 분들 댓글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선풍기, 네, 밤에도 주문해 두시면 바로 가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덥죠? 네, 저도 더운 날씨에 잘 쓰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주문하신 분들은 다음 주에 받아볼 겁니다. 참고하십시오. 아, 또 주문했다. 고맙습니다. 작년에 세 개 주문하고 올해 또 주문. <laughs> 이분 누구예요? 와이제이케이 감사합니다. 네.